자, 시작을 해보죠. 저희는 세타가 반지름의 길이에 대한 호의 길이의 비율. 수학이나 과학은 단위가 약분되기 때문에 각도 세타는 단위가 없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세타가 1이다 라고 하는 것은 반지름의 길이랑 호의 길이가 똑같다라는 거겠지, 그치? 그러면 그때 각도가 1이야, 1. 그런데 세타는 1이다. 그럼 뭐야? 한 개라는 거야. 1cm라는 거야. 1마일이라는 거야. 1톤. 헷갈릴 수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런 헷갈림을 방지하고자 상대방이 헷갈릴 수 있었을 때 단위를 라디안의 앞 세 글자 RAD라고 쓰기로 합니다. 그래서 얘를 1 라디안이라고 쓰면 아, 호의 길이랑 반지름의 길이가 똑같은 각도 대강 계산해 보면 54점 몇 몇 몇 몇 도가 나옵니다. 오케이? 이렇게 돼서 만들어진 호도법 라디안 2파이는 뭐랑 같은 의미가 된다고? 360도야. 파이는요? 180도. 2분의 파이는요? 90도. 원래 이거 질문해서 때리기도 하는데요. 지금은 녹화 중이니까 4분의 파이가 뭐 그것까지 가기는 좀 이렇게 되고요. 여기가 6분의 파이가 30도예요. 그쵸? 여러분들이 첫 번째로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 몇 명이나 기억하고 계시려나? 궁금한데요. 여기가 0도, 30도, 45도, 60도, 90도. 여기가 사인, 여기가 코사인, 여기가 탄젠트예요. 일단 얘 기본적인 건 알아야 되죠? 가볼까요? 호석아, 사인 0도는?
0이요.
0. 하음아, 사인 30도는? 네?
루트 3분의 1.
왜 녹화를 하고 있을까? 올리지 말고 때릴까? 승진아, 사인 30도는?
3분의 루트 4.
사인 30도는?
2분의 루트 1.
4분의 4.
2분의 1.
2분의 루트 1이라고 대답하는 애도 있어. 나 저런 애들 데리고 내가 지금 수능을 본다는 거야. 야, 니네 다른 학원 가서 시험 좀 보고 오면 안 되냐? 사인 30도는 2분의 1이야. 사인 45도는요? 2분의 루트 2. 사인 60도는?
2분의 루트 3.
사인 90도는?
1.
1. 코사인 0도는?
1.
1. 코사인 30도는?
2분의 루트 3.
이거 거꾸로 가는 건 기억하시네요. 다른 건 기억 못하셔도 이건 기억하시나 보네요. 탄젠트 0은요?
아, 욕하고 싶다. 탄젠트 0은요?
0.
탄젠트 30도는요?
루트 3분의 1.
탄젠트 45도는요?
3분의 1.
탄젠트 45도는요? 1. 탄젠트 60도는요? 루트 3. 얘는 없어요. 또 얘기할 거야. 자꾸 머리가 안 좋은 게 아니라 노력을 안 하고 자꾸 머리 탓해. 그렇게 살지 마라. 그럼 나중에 진짜로 힘들어져. 제발 그러지 마라. 자, 30도가 6분의 파이고요. 45도가 4분의 파이고요. 얘가 3분의 파이고 얘가 2분의 파이인데요. 여러분들 일요일 날 수업을 할 때 야, 탄젠트 6분의 파이가 얼마니? 루트 3분의 1이요. 코사인 뭐 4분의 파이가 얼마니? 2분의 루트 2요. 이거를 물어보고 모르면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1시간 안에 외울 수 있게 막강한 트레이닝을 시켜드릴게요. 매년 하는 거 원래 지금 해야 되는데요. 녹화 관계상 어머 증거 자료가 남잖아요. 그쵸? 그러면 안 돼서 다음 주, 내일 모레죠? 내일 모레 오자마자 이거 볼 거예요. 사인 3분의 파이 얼마야? 2분의 루트 3이요. 이게 안 나오면 제가 1시간 안에 퍼펙트하게 외울 수 있게끔 막강한 트레이닝 실력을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그런 애들이 찾아오더라고요. 뭔 말인지 이해하셨지? <laughs> 자, 시작해 볼게요. 얘가 정말이냐? 분명히 호의 길이에 대한 반지름의 길이에 대한 비율, 그 두 개의 비율로 각도를 측정하는 게 맞니? 라고 물어보면 이렇게 가볼까요? 부채꼴의 길이인데요. <coughs> 여기를 45도라고 하고 여기가 4cm라 그랬을 때 호의 길이를 구해달래요. 그러면 아이들이 초등학교 때 이렇게 외웁니다. 얘들아, 부채꼴의 호의 길이는 2 파이 R에 곱하기 360분의 x45 이렇게 돼서 얘는 파이가 돼요. 이게 초등학교 때 방법 또는 중학교 1학년 때 방법이죠. 오케이? 이제 우리는 뭐에 대해서 공부를 했느냐? 똑같이 그릴 건데요. 여기가 세타예요. 여기가 R이고 여기가 L이라. 그러므로 우리는 세타가 R분의 L 이렇게 됐죠. 야, 양변에 R 곱해봐. L은 뭐가 되니? R 세타, 예, 세타 R이라고 되는데 R 세타라고 해요. 자, 그럼 얘를 이거 그대로 한번 갖고 와볼까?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야? 4. 세타가 얼마래? 4분의 파이, 45도니까, 그치? 그럼 4분의 파이면 R 세타래. 4 곱하기 4분의 파이. 파이인데요? 똑같죠? 중학교 1학년 방법, 고등학교 2학년 방법. 그러니까 각도를 이렇게 둬도 무방하다.
오케이? 그러므로 최종적으로 정리를 해보면 라디안이라는 세타는 R분의 L을 뜻하는데 호의 길이는 R 세타가 되고 부채꼴의 넓이요. 오케이? 부채꼴의 넓이요. 부채꼴의 넓이는 2분의 1 RL이라는 공식이 있죠? 얘를 갖다 대입시키면 부채꼴의 넓이는 2분의 1 R제곱 뭐가 될 거야? 세타 이렇게 될 거고 여기서 나오는 세타는 라디안 호도법입니다. 각도 45도, 30도 이런 게 아니라. 오케이? 됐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 부채꼴의 넓이를 2분의 1 R제곱 세타, 호의 길이를 R세타 이렇게 풀 거고 세타는 다 4분의 파이, 3분의 파이처럼 호도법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요.